누가 또 디크에 왔는데?
오른쪽에 스나 사운드 나는
시간 다 됐어. 링까지 가야 돼. 지금 당장.
아, 씨발.
오른쪽에 풍선 사운드?
어. 누가 열심히 채팅을 쳐, 디코에. 나는 지금은 채팅을 볼 수 없다.
보섭이 아니야?
적다. 다들 대비해.
나도 볼 수가 없어.
케어 패키지가 온다.
나 씻고 나가야 되니까 빨리 갔다 와, 여기서.
고마워.
나도 좋겠니?
아, 왜 안 올라가죠?
야, 나 저거 보고 한번 볼게. 한번 봐주라.
야, 근데 사거리 짧아서 나도 좀 움직여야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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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봐주기만 해줘. 나 어차피 있으니까.
올 수 있냐? 링 들어와야 되는데?
마스크
점프 드라이브 설치 완료.
아, 중간에 적 만나면 좀 곤란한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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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을 발견한 것 같군. 공격 대상이 됐다. 이 프로텍터 뒤에 있으라고.
얘
어머의 적
어디야?
물렸는데?
피닉스 키트 사용 중이다.
쉴드를 충전한다.
그냥 쭉 내려가자.
쓰러졌어. 여기
마더로드 발사. 하늘이 무너진다. 장전 중.
에이스다.
아카스타나 먹어. 시야 내 적 발견.
여기, 여기. 필.
올라가냐?
쉴드를 부쉈어.
마무리야?
분단이나 쓰리.
야, 민영아, 저 히트시드 저거 있냐, 너?
어.
전리품을 살펴보자고.
나 히트시드 없어.
내가 할게.
새로운 킬 리더가 나왔다.
잡았어, 잡았어.
한번 만나볼 쉴드를 던진다.
깔아줘봐, 이거 히트시드 좀.
일어서. 아직 네가 필요하다고.
치료 중이다. 괜찮을 거야.
치료 중이야.
얘는 그냥 1대1 졌네, 방금.
치료하는 중.
쉴드를 충전한다.
내가 좀 때려놓긴 했는데.
왼쪽에 데드파트 있어, 민혁아?
링이 가깝다. 이 치료 중이다. 괜찮을 거야.
야, 얘도 전세 마스터다.
여기 넉다운 쉴드야. 레벨 3.
깔아줘?
아니, 아니, 안 깔아도 돼, 난.
잠깐, 나 치료해야 돼.
야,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해, 나 그거 있어?
우린 치료 중.
딱히 뭐. 어, 스나. 오른쪽에서. 오른쪽 위에.
멀어, 멀어, 멀어. 존나 멀어.
저기에 적이 있어. 녀석들이 뭘 찾았을지 궁금한걸.
왼쪽으로 돌아야겠네.
링은 가까워. 30초 남았다.
우리 카운트다운으로 해서 가야 된다고.
움직이자.
야, 바로,
저기에 적이 있어. 들키지 않도록 조심해.
여기?
여기, 여기.
준비해, 저기 가까이 있어.
제작 좀 할게.
나 궁 70.
제작 중이다. 잠깐 기다려. 링이 다 저기 누군가 있어.
여기.
쟤 싸우고 있냐?
좋은 거 만들고 있으니까 잠깐만 기다려.
안으로. 방금 싸움 끝났어.
동굴 안으로 들어가야 돼. 우리가 뒤 잡을 수 있나?
경계해. 저쪽에 귀찮은 놈이다.
다들 주목. 링이 움직이는데 우리 모두 밖에 있어.
잡을 수 있는데 얘네 잡으려면 우리 술탄 있어야 술탄이 없잖아.
나 술탄 3개 있어. 하나 줘?
이 케어 패키지 왠지 좋은 게 들어있을 것 같은데.
이걸, 아니야, 아니야.
같이 열어볼까?
나 궁 97.
저 공격 중.
얘네 우리 쬐고 있다. 하나 피, 하나 피, 하나, 하나, 완전 피, 한, 두명 피, 두명 피.
공격받고 있어. 적 쉴드를 부쉈어.
물러서 너클 클러스터를 쏘겠다.
아, 힐.
너클 샌드위치 맛 좀 봐라.
완전 피.
오른쪽으로.
위에.
적 쉴드를
다운.
다른 분대가 있어.
저 위에. 야, 여기도 있다.
저쪽에 목표가 있어.
왼쪽 위에도 있어.
불청객이야. 저 프로텍터 필요해?
따라와, 여기로 가자.
야, 여기로 와, 일로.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나 깔면서 갈게.
쉴드를 채우겠어.
모바일 쉴드 이동 중. 이쪽으로 조금만 가보자.
야, 뉴캐슬 좋네.
공격 중.
<laughs>
하나 완전 피.
쉴드 강화 중.
장전 중. 쇼핑 땡기는 사람 있어?
이겼다. 크레이버네. 크레이버 바로 보고.
복제기가 온다.
햇빛 마음에 드는데.
수류탄이다. 폭탄으로 해결 못할 문제는 없지.
야, 내가 받쳐 소리 뭐야? 여기 싸운다, 애들.
이쪽에 적이다. 젠장, 다른 군대가 뛰어들었다.
야, 싸우면 안 돼, 민혁아. 우리 뒤에 저기 있어.
물러서 너클 클러스터를 쏘겠다.
어, 견제만 할게.
찢어주지.
어, 잠시만요.
쉴드를 충전한다.
아, 우리 저, 바로 뒤에 있는 애들 존나 건방진데, 너무.
어, G7 버린 거야?
어, 방금 버렸어.
내가 잠깐 쓸까?
장전 중.
왜 G7 안 먹어? 어, 됐다.
다른 분대가
어, 잠깐만.
봤어?
공격하고 있어. 점프 드라이브 설치 완료.
야, 민혁아, 민혁아, 문 닫을게, 문 닫을게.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적 쉴드를 부쉈어.
쉴드를 채우겠어.
와, 나 뒤질 뻔했네, 씨.
장전 중. 이놈을 확인해.
아크스타 투척! 아크스타 투척!
쉴드를 채우겠어.
야, 옥테인 혼자 살아서 도망쳐서 안 돼?
적이 보인다.
여기?
너클 클러스터 나가신다.
적 쉴드를 부숴.
뒤에?
저쪽에 적이야.
좋아,
여기도 있네.
이쪽에 적이다.
링 아니. 재밌게 놀아보자고.
너클 클러스터 공격.
여기도 하나 있어.
여기도
저기 광대한 놈.
니 뒤통수 조심해라. 뒤통수에도 애들이 쏜다.
아, 뒤통수 저거 애들 앞으로 갔어.
여기 멍청이 하나.
그래? 여기 하나 있었는데?
혼자, 여기 혼자 남았다. 여기 혼자 있다, 혼자. 혼자, 여기 혼자?
여기도 하나 있었어.
저기 광대한 놈. 공격 대상이 됐다.
음.
너클 클러스터 공격.
쉴드를 충전한다. 장전 중.
빠졌나 이거?
집중해. 저쪽에 적이다. 적 쉴드를 부쉈다.
앞에, 앞에, 앞에! 다운.
너클 클러스터 배치.
공격받고 있어.
피해.
쉴드
아, 다운. 둘 다운, 둘 다운, 둘 다운.
당했어. 잘 지웠어.
쭉 뒤로.
둘 다운이거든?
공격 대상.
다시 일으켜 주지.
좋아.
장전 중.
Last one이야, last one이야, 저거.
마더로드 떨어진다. 꼭꼭 숨어라.
쉴드 충전 중.
레벨이 한 단계. 너클 클러스터 배치.
오른쪽으로 갔어.
Last one이야, 저거.
수류탄이다. 폭탄으로 해결 못했는.
살렸다, 살렸다.
장전 중.
아,
좋았어. 하나 처치했어.
링이 가깝다.
아, 이게 존나 건방지네, 씨, 랄라로.
훌륭해.
야, 살리러 간다.
45초 남았어.
두 대.
장전 중.
조심해. 적이 여기 있어.
이 퓨즈님이
아니, 어림도 없다니까, 랄라야.
야, 멀리서 한 마리.
불청객이야.
스나 조심해라. 야, 뒤에서 온다. 밧줄 소리.
여기 놈이다.
피따길! 나이스.
일어나 친구.
바로 이제 달려야지.
적
프로텍터 작동.
쉴드 충전 중.
밧줄 소리.
이 안에 적 발견.
올라왔다. 어, 살린다.
목표.
숨 좀 돌려. 여긴 링 아니. 불청객이야.
상점에 온 걸 환영해.
안에 공 깔아놨어, 아래.
어허.
여기 블랙마켓이야.
치료 중.
민영아, 너 체력 한 칸.
나 애매하게 날아가지고.
치료 중이다. 괜찮을 거야.
잠시 빌릴게. 여기 블랙마켓이야. 왜 쇼핑 좀 해볼까?
경악탄 있나? 봐야지.
사격 중. 장전 중.
적 쉴드를
경악탄 두 개.
하나 다운.
적이야.
다운이야?
목표를 해치웠어.
야, 민영아, 저거 문 조심해, 저거 필요?
조심해.
이거?
아이 씨발.
다른 분대가 끼어들었다. 너클
아, 살린가면 넣었다?
아이 진짜 옆에서
수류탄이나 먹어라.
적 발견.
존나 견제하네.
아, 완전 필?
쉴드를 충전한다.
하나 다운인 거 아니냐?
쉴드 충전.
이쪽으로 이동하는 중이다.
근데 저 푸시 못해.
어.
잠깐, 나 치료해야 돼.
나 상황 봐서 군갑 볼게 그냥 여기서.
야, 뭐 이거 뭐야 이거?
산산조각 냈다.
하나겠구나.
분대 싹쓸이. 이제 저 잠깐, 나 치료해야 돼.
공격 대상이 됐다.
쟤 아직도 있어?
실드 강화 중.
10초 남았다. 링까지 가까워.
치료하는
마감 떨어진다.
떨었다. 여기 앞에?
너클 샌드위치 맛 좀 봐라. 너클 클러스터로 박살냈다.
나 어쩔 건데 얘들아.
전부 쓸어버리자. 너클 클러스터로 박살냈다. 전부 쓸어버리자.
다른 분대가 있어.
야, 가지마 가지마.
강점을 차리는
다운 하나.
총 쏘는 거야? 너클 클러스터를 날렸더니 힘이 나네. 좋았어. 쉴드를 채우겠어.
야, 내 앞에.
적을 해치웠다. 여기 놈이다.
야, 얘랑 싸우고 있다.
저쪽에 방어 하나 있다. 운이 좋고.
잡았어?
목표를 해치웠어. 쉴드 충전 중.
어, 잡았다.
장전 중. 너클 샌드위치 맛 좀 봐라.
쟤 마무리하고 수류탄 꺼내고 싶은데?
여기 앞에?
장전 중.
아, 앞에. 와, 두 개. 야, 민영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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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영아, 민영아, 이렇게, 민영아, 이렇게, 이렇게.
적의 쉴드를 부쉈다.
알아.
공격하고 있어.
어, 뭐야, 이거.
점프 드라이브 배치.
블락했어.
아, 씨발 까비.
당했어.
아직 끝이 아니.
얘랑 살리고 있어. 천천히. 하나 누워있고.
귀찮은 놈이다.
너클 클러스터.
야, 나 필이야.
나이스. 어우.
아, 나 저거 테르밋으로 다 갈았다, 방금.
매드맥 궁 때문에 느려져가지고.
아, 근데 민영아, 존나 웃긴 게 뭔지 알려줄까?
뭐.
여기 배터리 빨고 있었는데 패스파인더가 나 못 잡았다?
<laughs> 내가 좀 견제하고 있긴 했었어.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진짜 개웃기네.
아니, 나 저거 뭐야. 저 누구냐? 걔 매드매기공이랑 편집공 맞아가지고 존나 느렸는데.
어.